피자 만들자, 피자. 5분. 어? 루꼴라.
사이버 주요탄 목표다.
오, 클랜이다, 클랜.
적의 데이터 센터에 설치하라.
재밌겠다.
장비를 잃었다. 데이터 센터를 사수하라.
우리 위험.
그렇죠. 이미 넘어왔다. 이미 넘어왔다.
오케이, 오케이. 왼쪽 넘어왔다. W.
어, 두 명 있어, 두 명.
두명 확인.
아, 이런 걸 썼네.
방패병, 방패병.
하프 짤. 나이스.
이번 라운드는 우리가 접수했다. 다음 라운드도 집중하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사이버 공격.
와, 이 춘숙 진짜 빠르다 이거.
장치를 확보해.
그래서 가끔씩 적응해.
굳이 이렇게까지 빨라도 되나 싶을 정도로. 없다.
누구?
안 보여.
발소리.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확인.
왼쪽 아무도 없다.
소리.
아주, 아주. 어,
방패병 둘. Thank you.
바로 그거야. 다음 라운드도 준비해.
방패병 둘 연막 뿌리고 나란히 있어. 존나 깜짝 놀랐잖아. MP7.
와, 몇 대 안 되다.
진영 전환 중.
그 대신 속도가 빠르잖아.
사이버 공격.
MP7이 총알 속도는 제일 빠를 거예요.
그러니까. 존나 빨라. 화염병 넣어야지.
장치를 확보해.
나이스 까비.
왼쪽. 아, 오른쪽, 오른쪽.
계속 가요 그냥 거기.
아, 싸우잖아. 하나 더. 싸우고 죽였네.
적군대 달성.
나이스, 나이스 지었어.
상황이 나쁘지 않다. 다음 라운드도 밀어붙여.
나 하는 게 없는데?
나는 그냥 드론인데?
나이스.
난 조트 오빠.
난 그냥 인간 드론이야.
공격.
아, 거기서 근데 잘 막아줬어요.
감사합니다.
걔들이 스나니까 그쪽으로 안 오잖아요. 계속.
장치를 확보해.
쫄아가지고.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장비 확보 완료.
엥?
미사일.
이거 뭐야?
샤워실 셋, 샤워실 셋, 샤워실 셋.
셋. 이거 폭탄이야?
샤워실 셋입니다. 오른쪽 하나에.
네. 어? 여기 스나 있다, 여기 안에.
아, 뭐야.
와.
안에 들어왔어.
아, 샷건이 안 떨어져.
이러지 마세요.
장비를 잃었다. 데이터 센터를 사수하라.
설치.
장치를 해체하고 데이터 센터를 방어해.
바로 해체.
아, 나랑. 그래, 우리 같이.
아니, 나 같으면 설치하고 바로 가잖아. 뒤에서 그냥 바로 해체하고 도망갔어. 저 새끼 존나 깜짝 놀랄 거 아니야. 설치하고 가지고 바로 해체 뭐야 이거.
사이버 공격.
마이 같이 아주.
장치를 확보해.
세 명. 와, 철도 왔다, 철도.
가까워?
오른쪽 끝이 진입. 울배 쪽으로.
왼쪽?
네. 여기
와, 오른쪽에서 밀렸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나이스. 그 다음 나머지 울배.
근데 선생님, 그쪽, 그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
울배 쪽에 살렸네.
Thank you very much.
적 EMP 확보. 데이터 센터를 방어하라.
계속 가야 돼. 이쪽 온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오케이.
센터 봐야 된다, 보빈아.
샤워장이랑 둘 다 봐야 돼.
울배 돈다. 울배 샤워장.
개구방에도 봐야 돼.
EMP를 확보했다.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이다.
설치도 둘, 설치도 둘.
안녕하세요.
폭탄 둘.
둘 방패병 하나랑 방패병 아니네.
폭탄 둘, 폭탄 둘. 살린다, 이거. 오른쪽 조금 바로. 하나 더.
한 명, 한 명. 방패병 하나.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뭐야?
오, 나이스.
뭐야? 어우,
이번 라운드는 우리가 접수했다. 다음 라운드도 집중하라.
어우, 무서워.
W님이 폭탄에 죽었잖아.
아, 못 봐, 나.
뒤따라가다.
아, 이건 좀, 마지막 너무 운이 좋았다.
승민이 화장실 갔나?
사이버 공격.
나 잠자고 있어.
어? <laughs> 나도 사실. 0kill, 0kill.
장치를 확보해.
바로 1 킬 하러 간다.
아, 우리 같이 0kill 하자.
둘 다 따세요.
파이팅.
딸 수 있어.
왼쪽 안 보인다.
어이구. 오케이. 아, 여기 방패병 하나 있어.
야, 왼쪽 끝에 왔어. 다 왔어. 성지 니가 다. 거기 둘 하나 더.
진짜 주인공 하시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예상대로 기가 막히는군.
승민아, 이제 일어나.
응. 일어났지.
잘 잤어? 근데 너 오늘 몇 시에 일어났어?
오늘?
응. 너 5시에도 안 일어났었잖아.
11시에도 일어났다가.